제주 공군부대에서 예비군 훈련 중 연습용 지뢰 뇌관이 폭발해 7명이 다쳤습니다. 11일 공군에 따르면 지난 10일 제주 서귀포시 모 공군부대에서 예비군 훈련을 받던 예비군 6명과 교관 1명이 폭발 사고로 찰과상과 이명 등의 경상을 입었습니다. 이들은 인근 민간병원으로 옮겨져 찰과상에 대한 드레싱 등 치료를 받았는데요. 이명 증상에 대한 검사 결과 특이 소견이 없어 귀가했습니다. 부대는 길이 6cm, 직경 6.5mm의 연습용 뇌관이 터져 사고가 발생한 것으로 보고 상급 부대 감찰실을 통해 정확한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한편 같은 날인 10일 오후 파주에서도 모의탄 폭발 사고가 일어나 장병 10명이 다쳤습니다. 당시 장병 12명은 K9 자주포를 주둔지에 세워두고 교육훈련 지원관의 현장 통제하에 폭발 효과 묘사탄을 이용한 비사격 훈련을 하고 있었는데요. 폭발 효과 묘사탄은 실제 포성과 같은 폭음과 연기를 발생하게 하는 훈련용 장비입니다. 이 탄이 폭발하면서 부사관 5명, 병사 5명이 허벅지와 팔, 손 등의 화상을 입어 헬기와 앰뷸런스로 국군수도병원과 인근 병원으로 긴급 후송돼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부상자 일부는 화상 정도가 심한 것으로 알려졌으나 생명에는 지장이 없다고 전해졌습니다. 최근 2주 남짓한 기간 육군 간부 3명이 연이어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한 데 이어 이처럼 훈련 중 폭발 사고로 다수 장병이 부상하는 사고까지 터지자 군 안팎에서 우려가 커지는 상황입니다.